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연말이라서 여러분 어, 모든 생활이 분주하시죠? 그래도 연말을 잘 어, 은혜롭게 보내시고 건강하게 보내시고 이제 조금 있으면 이제 우리가 새해 하나님께서 새 일을 행하시리라 하신 그 새날이 우리에게 다가옵니다. 우리 새날에는 더 어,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여러분들의 가정에 예, 행운이 있기를 바라고 행복한 한 해가 되길 바랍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경래가 편안한 것이 최고고 어, 건강이 최고라고 봅니다. 건강을 잃으면 모든 것을 다 잃기 때문에 어, 여러분 어, 새해에도 건강하시고 경래가 편안하시고 또 모든 하고자 하는 일들이 잘 되기 위해서 어, 여러분들이 이제 새해를 맞이하는 그런 마음을 어, 새롭게 하시고 어, 또 자녀들의 기업과 또 직장과 사업장이 잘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오늘 어, 간증은 열받아서 목사 계급 달았네 하는 것을 정해봤습니다. 아, 목사 계급이라 하는 것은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직분으로 달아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아주 귀하고 소중하고 또 책임감이 있는 직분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목사님들이 어느 날 한 이백 명 한 모여, 모였었는데요. 그 중에서 한 사십 년 목회하신 분이 잠깐 간증을 하시는 거예요. 한 육 개월 전에 상담받은 집사가 어, 어느 날 뒤에서 부르더라는 거예요. 어이, 이 목사 이러더래요. 그래서 누가 나를 부르는가 하고 이렇게 봤더니 한 육 개월 전에 심-, 어, 상담을 받은 사람 집사가, 어, 목사가 돼가지고 사십 년 된 목사님 보고 그렇게 어이 이렇게, 어, 같은 동급으로 생각을 하면서 이렇게 부르는데 너무나 어이가 없었다고 하면서 그런 간증을 잠깐 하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이 간, 이 계급이라는 거는 정말 선배, 우리가 그러잖아요. 세상에서도, 어, 선배라는 것을 굉장히, 예, 존중하고 존경하고 또 후배가 이렇게, 어, 따르잖아요. 선배를. 그래서 선배가 하는 것을 배우고 그럽니다. 근데 이 목, 목사님 세계에서도, 어, 정말 좋은 덕이 되고 인품이 되고 인격이 되고 정말 정말 하나님의 일을 열심히 해왔고 진실하게 성실하게, 어, 영적으로 정말 리더, 리더를 잘 하면서 목회를 해온 그런 선배 목사님들을 우리가 아, 본받으면서 목사 계급 다른 직분 받은 목사님들은 그러면서 나도 저런 목사님처럼 훌륭하게 어, 사명을 잘 감당하면서 겸손하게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복음 전해야 되겠다 하는 그런 마음의 가짐을 갖고 정말 이렇게 어, 우리가 후대에게도 후, 우리가 후배에게도 이 직분을 잘 물려줄 수 있는 그런 모범적인 목회자가 돼야 되겠다 하는 그런 어, 것을 마음을 먹고 우리가 선, 어, 우리가 선진들이 간 이 길을, 선배들이 간 이 사명의 길을 우리가 목회자들은 새로 출발하는 어, 사명을, 목사님의 직분을 앞두고 있는 분들은 그런 마음을 가짐을 갖고 어, 가야 됩니다. 목사 계급만 다르면 그냥 모든 것이 다 된 것처럼 어, 의기양양한다든가 어, 뭔가 모든 성도들이라 다 지배할 수 있다는 그런 생각을 가, 가지면 안 됩니다. 그리고 또 목사라는 그 직분을 받았으니까 동등하다고 생각을 하면 안 돼요. 그래도 연륜이라는 게 있고 세월이라는 것은 무시 못합니다. 경험이라는 것은 무시 못하고 실질상에서 어, 사명의 경험을 겪은 자들에게 교훈도 깊이 새겨, 새기는 것이 저는 좋다고 봅니다. 그래서 이 열받아서 목사 받았네, 이, 어, 이 간증에 제가 서, 어, 얘기할 부분들이 있습니다. 어, 열받는다고 목사 안수식 받으면 안 됩니다. 아, 목사님들에게 그냥, 그냥 목사라는 직분에 어, 이렇게 눌려서 어, 나도 어, 받으면 목사 될 거 아니냐 하는 이런 오파와 자만과 교만으로 이 목사 직분을 받으면 안 됩니다. 어느 날 어, 제가 잘 아는 지인 목사님이 있었어요. 그래서 서울서 목회하다가 지방으로 내려오셨는데, 그래서 이전했다 그래서 가서 찾아뵙게 됐거든요. 가니까는 장로님이 어, 아내 목사님을 항상 이렇게 수십 년 동안 이렇게 섬겨왔는데 어느 날 갑자기 장로님이 목사님이 됐어. 우리 장로님이, 아니 장로님 언제 이렇게 목사님 되셨어요? 그랬더니 열받아서 목사 아, 계급 달았다고. 그래서 아니 뭐가 그렇게 열받아서 목사 계급을 달 정도로 열이 받았냐고 하니까, 아내 목사님을 모시고 다니다 보니까 노회 같은 데 다니면 장로님들이 끼지 않은 그 노회인가 봐요. 그래서 그러니까 밖에서 기다리고 또 다 목사님 목사님 했는데 장로님이 어, 아내 목사님 데리고 가니까 장로님 장로님인데 목사님들이 장로님을 그냥 이렇게 좀 기분 나쁜 감정이 섞인 이렇게 밑으로 이렇게 내려서 어, 장로님을 그렇게 상하게 했는지 몰라도 그냥 굉장히 열이 받았대요. 목사님들 때문에. 그래서 내가 이렇게 장로로서 목사들한테 눌리, 눌려서 사느니 내가 목사 계급을 달아야 되겠다 해서 목사 계급을 달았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부부가 오면서 그랬어요. 참 어, 특이한 장로님이라고. 암만 어, 목사님들에게 좀 장로의 직분으로서 눌렸다 해도 목사라는 <laughs> 직분을 함부로 그렇게 다뤄서 되는가. 그 보니까 집안이 다 목사님이에요. 며느리도 목사님, 아들도 목사님, 부인도 목사님, 다 집안이 목사님이니까 가서 보니까는 정말 며느리 보고도 목사, 무슨 목사, 무슨 목사 이렇게 이제 장로가 하면 이제 장로님이 목사 다르니까 이제 아내 목사보다 아 무슨 목사 이게 목사님 목사님 남 아내한테도 그렇게 하다가 목사 계급 다르니까 부인한테도 아마 반말인 거예요. 아 무슨 목사 그리고 아들 목사에게도 무슨 목사, 며느리한테도 어이 무슨 목사, 어, 아들한테 어이 무슨 목사, 마누라한테도 어이 무슨 목사. 이게 완전히 뒤바뀌어 가지고요. 목사 계급 다니까 완전히 그전에는 섬기고 아, 아내 목사를 그냥 목사님들 앞에도 아 우리 목사님 목사님 이렇게 하던 게 이제 어이로 바뀌었어. 어이 무슨 목사. 며느리한테도 어이 무슨 목사. 또 아들한테도 어이 무슨 목사로 이렇게 계급을 다니까는 언어가 바뀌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느낀 것이 뭐냐면 아 열받는다고 이렇게 목사 안수를 받고 어, 이게 목사 호칭을 다른 그걸로 반말이 나간다는 거는 굉장히 이거는 직분의 세계에서 정말 꼴물견이 될 수가 있겠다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근데 어느 사모님이 어느 날 갑자기 목사님이 된 거예요. 그래서 왜 목사님이 갑자기 됐냐고 했더니 남편 목사님이 부흥강사인데 바람을 피우는 걸 눈치를 챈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차를 열어보니까 어, 남편 목사님이 성도들하고 뒷거리 해서 통장을 뒤로 받아가지고 부흥사에 가면서 전화번호 따가지고 뒤로 상담하고 통장으로 헌금 받아가지고 그걸로 이제 어, 누리면서 어, 이제 뒤로 바람을 피우는 거예요. 그러니까 차에서 통장하고 비아그라가 나온 거예요. 이게 사모님이 얼마나 열받으니까 나, 남편을 내쫓았어요. 교회에서 내쫓고 가정에서 내쫓아 버렸어요. 그리고 자기가 열받으니까 목사, 목사 계급 달고 자기가 남편 하던 그 교회를 자기가 그냥 하고 남, 남편은 아예 아주 발걸음질도 교회도 집에도 못 들어오게 그렇게 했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열받는다고 어, 목사 계급 단다고 해서 어, 금방 선지자의 인격이 되는 것이 아니고 목사의 인격이 되는 것이 아니거든요. 우리가 목사님이 되기 전에는 먼저 갖춰야 될 것은 먼저 내가 인성이 바로 섰는가. 야, 목사가 되기 전에 인간이 먼저 돼야 된다는 거죠. 그 다음에 목사의 계급을 달기 전에 정말 내가 목사로서 자질이 있는가. 성도들에게 성도에서 성경을 가르칠 수 있는 능력이 돼 있는가, 준비가 돼 있는가, 또 그만큼 성도들에게 꼴을 먹일 수 있는 설교 준비가 돼 있는가, 또 그만큼 내가 성도를 위해서 목숨을 걸 수, 걸고 기도할 수 있는가, 또 목사로서 마귀를 대적해서 물리칠 수 있는 영권이 있는가, 또 죽으면 죽으리라 내가 인생을 세상과 동행하지 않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런 삶을 살 수 있을까? 이런 것도 생각을 해보고 목사 계급을 달아야지, 아무런 준비, 인격과 인성도 갖춰주지 않았고 또 하나님 앞에 양들에게 꼴을 먹일 수 있는 그 준비된 설교 준비도 된, 되지 않았고 성경도 정말 밑독했다고 해서 그게 다가 아니거든요. 준비되지 않는 목사가 어떻게 양들을 꼴을 먹이고 어떻게 바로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할 수 있겠어요. 그래서 계급을 달 때는 그만큼 훈련이 필요합니다. 훈련. 우리가 그래서 군대에서도 진급할 때도 굉장한 그런 치열한 어, 그런 훈련과 교육과 시험이 통과돼야 계급을 달잖아요. 하나님 앞에 우리가 목사의 계급을 달 때도 치열한 그런 훈련, 영적인 훈련, 그 다음에 치열한 그런 어, 하나님 앞에 어, 내가 무엇을 전해야 될까 하는 그런 준비성, 그 다음에 나는 목사의 자질로서 인성과 인격과 하나님의 그 마음에 드는 목사의 자질의 성품으로 내가 다듬어져 있는가, 이런 거를 보고 자기 자신을 반성하고 자기 자신을 비춰보고 목사의 계급을 달아야 된다고 저는 봅니다. 지금 마지막 때에 너도 나도 많이 목사 다, 계급 달고 사회가 혼란하게 막 설치잖아요. 그래서 막 그냥 복음에 점점 예수 믿기 싫다라고. 어, 저희도 이번에 늑대 목사 이번에 간증 냈더니 목사님 교회 이 간증 들으니까 교회 나가고 싶은 생각이 없습니다. 이런 댓글이 올랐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생각을 하면 안 되고 이런 목사가 있으니까 조심하라는 거로 제가 간증을 내보냈지, 그런 이런 간증 때문에 교회 나가고 싶지 않다는 거는 그거는 신앙이 너무나 얕은 신앙이에요. 그런 사람 때문에 우리가 교회 안 나가면 어떻게 구원을 받겠습니까? 그거는 잘못된 생각이고 이런 사람도 있으니까 조심하라고 내보낸 거지 신앙을 실족시키기 위해서 내보낸 건 절대 아닙니다. 아, 이렇게 인격과 인품과 하나님의 자질이 다듬어지지 않은 사람이 목사가 됐기 때문에 그런 사건이 일어난 거지, 그렇다고 성도를 실족시키기 위해서 제가 이런 간증을 내보낸 건 아니에요. 조심하라고, 이런 사람도 있으니까 조심하라고. 또 그래서 하나님을 믿는 거는 우리가 구원에 이르는 건데 교회 나가기 싫지만 구원받기 싫다는 것밖에 더 되겠어요? 천국 가기 싫다는 것밖에 더 되겠어요?
그러나 이렇게 자질이 안 되는 목사님들이 있는가 하면 풍부하게 자질이 돼서 영성 훈련과 성도들에게 좋은 꼴을 먹기 위해서 피나는 정말 성경을 읽고 설교를 준비하고 하나님 마음으로 전하고자 하는 준비된 목사님들도 있어요. 그런 사람들이 정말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목사 아, 직분 받아서 아, 죽으면 죽으리라 복음 전하는 목사님들도 있기 때문에 안 좋은 쪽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항상 신앙에서는 중심에 서서 오른쪽과 왼쪽에서 어느 쪽에 정말 바른 쪽인가를 생각하고 바른 쪽을 선택해서 가는 것이 의의 사람이고 믿음의 사람이고 지혜로운 사람이라고 봅니다. 여러분, 제가 이 모양 저 모양 이 간증 저 간증 제목마다 다 틀린 간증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하고 올려드리는데요. 이거는 참고하시라고, 신앙에 직분에 또 우리가 구원받는데 참고하셔서 항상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릴 수 있는 그런 은혜의 사람으로 바르게 담대하게 서라고 이렇게 간증을 내보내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간증의 은혜 받으시고요. 더욱더 충만하게 담대하게 슬기롭게 지혜롭게 인생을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오늘 간증 들어오신 우리 산마루무지개 구독자 여러분, 여러분들에게 신앙이 온전하게 바르게 서서 흔들림 없이 잘 하나님 나라까지 갈 때까지 직행할 수 있는 그런 어, 온전하고 지혜롭고 슬기로운 사명을 가시고 또 온전하고 슬기롭고 지혜로운 믿음을 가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오늘 간증 들어오신 모든 분들에게 오늘도 좋은 하루가 되시길 바라며 승리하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